이번 여름 유난히 길었던 장마에 이어 병충해까지 발생하면서 이달부터 배추 가격이 크게 올랐는데요. 벌써 올해 배추값이 금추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 김장철 수급에도 차질이 우려됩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절임 배추로 유명한 괴산군 문강면의 한 배추밭입니다. 초록빛을 뿜으며 싱싱하게 자라야 할 배추들이 누런 황색을 띠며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긴 장마와 잇단 태풍 등의 영향으로 배추에 노균병이 생긴 건데 특히 밭보다 배수가 취약한 논에 심은 배추에서 이런 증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계속되는 비가 왔기 때문에 제 시기에 심지를 못했고, 비만 안 왔다면 원래가 논해가 더 정상적으로 잘 되지요. 근데 우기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작황이 별로 좋지 않아요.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오지 못해 인건비가 상승한 상황에서 덥고 습한 날씨로 병충해까지 발생해 배추 가격이 벌써 폭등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추 한 포기 가격은 이달 들어 10,000원대를 육박하며 배추가 아닌 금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수년간 악재 속에서도 절임 배추 가격을 동결해왔던 농민도 올해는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계산해서 가격을 3만 원씩 받은 가격이 현재 10년이 됐습니다. 금년엔 특히나 코로나로 인해서 인력 수급이 원활하지 못하고 또 인건비가 많은 인건비가 상승됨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이 일을 할 수 있는가도 걱정이 되는.
이와 함께 건고추 가격도 지난해보다 8,000원 이상 비싸게 판매되면서 올해 김장을 준비해야 하는 주부들의 걱정과 부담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언제부터 비싸졌는지 이렇게 점점 비싸지고 요즘은 이제 야채가 많이 비싸요. 열무 한 단에 뭐 2,000원, 3,000원 하던 게 6, 7,000원 하고 그러니까 부담스럽죠.
코로나19 여파와 긴 장마로 인한 작황 부진으로 벌써 크게 오른 배추값. 늘어난 김장 비용 부담뿐 아니라 김장철 수급 차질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CCS 뉴스 박종혁입니다.